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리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하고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더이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러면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다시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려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신 분이 바로 당신이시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이십니다 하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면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굉장한 신앙 고백을 받고 갑자기 인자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갑자기 하셨을까요? 베드로가 당신이 메시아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굉장한 고백을 했을 때 이 베드로의 메시아관은 이 세상을 심판하고 새롭게 왕권을 세우실 자가 메시아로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고난 당하는 자가 아니라 영광 받는 자입니다. 내가 죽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악한 자들을 다 멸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반대로 내가 고난당하고 내가 죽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 인생이 감당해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로 갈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대가가 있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우리가 값없이 받은 이 은혜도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값을 이미 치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생명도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그 값을 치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안, 주님께서 주시는 이 하나님 자녀의 축복도 예수님께서 다 그 값을 치루어 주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내가 가진 것을 인하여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주신 것과 또 앞으로 주실 것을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아주 조금 깨달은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네가 대답을 아주 잘하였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네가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 내가 죽임을 당하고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처럼 너희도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려면 첫째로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단순한 주장에 대한 것이나 단순한 성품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중심이 예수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기 중심의 생각을 합니다. 배고프면 먹으려 하고, 아프기 싫고, 내가 박수받기를 원하고, 내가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굉장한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은 했지만 그는 영광의 자리에 오르는 그리스도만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말씀을 하실 때 주여 그리 하지 마옵소서라고 간청하며 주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는 책망도 들었습니다. 당시에 그 어느 누구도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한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를 못했습니다. 메시아는 로마를 무너뜨리고 영광의 왕좌에 오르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2000년 전의 일을 오늘 바라보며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나를 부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예수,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 내가 생각하는 신학, 이 모든 것을 포기할 줄을 사실 모릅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 먼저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을 새한글 성경에 읽어보니 자기를 내려놓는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는 것은 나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내 생각을 내려놓지 않으면 내 생각이 하나님 말씀보다 위에 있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내 생각을 이야기해도 회장님이 아니다, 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면 회장님의 생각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회사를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여 주시는데 내 뜻을 계속 주장하면 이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조건 옳습니다. 내가 죄가 많고 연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사죄의 은총을 주십시오. 매주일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내 뜻을, 내 자존심을, 내 교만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내려놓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심지어 한 알의 밀알로 설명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아니하면, 즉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면 그 한 알 그대로 있지만은 죽으면 썩어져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을 위한 영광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역에 감히 동참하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시작은요, 자기 부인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살겠다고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다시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한 바퀴씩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성을 돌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고 함께 함성을 외치라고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명령입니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희들의 생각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만에 비로소 자기들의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명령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순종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내려놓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먹을 불끈 쥐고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불끈 쥔 주먹 안에 무엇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나는 포기합니다. 내 손을 펼칠 때 그 손 위에 하나님의 손으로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나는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려면 둘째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우리에게는 모두에게 십자가가 있습니다. 찬송가 339장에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각자 자기의 십자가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십자가도 있습니다. 저에게는 도림교회가 가장 큰 십자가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십자가가 너무 무겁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십자가 주십니까? 기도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감당하지 못할 십자가를 절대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가 힘들고 인생에 지칠 때 우리 주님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여러분의 짐을 함께 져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힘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불평하지 마세요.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 순종하면 오히려 가까이 오시는 주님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짐을 지고 옆에서 함께 걸어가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보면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걱정 없이 살아가고, 또 옆에 어떤 사람을 보면 병 때문에 늘 고통받고 가난하고 환난이 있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십자가를 주십니까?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질만한 십자가를 항상 주십니다. 힘든 십자가일지라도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했을 때 이 땅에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순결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 가운데서 얻는 축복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힘들다고 포기하면 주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한 은혜도 우리가 함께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귀한 것은 장차 우리에게는 영원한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별로 십자가 될 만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물질 때문에 어려움도 없고 가정도 평안합니다. 넉넉하게 삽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십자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감당하지 못했을 때 그에게는 상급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십자가를 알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남편이 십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내가 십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 교회에 어떤 집사님이 찾아와서 목사님 보세요 하고 팔뚝을 걷는데 보니까 시뻘건 상처 이빨 자국이 있더랍니다. 우리 집은 아내가 십자가예요. 아내 때문에 아내가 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고통스럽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날마다 만나야 하는 사람이 내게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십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신 이 십자가를 피할 것이 아니라면 주님께서 맡겨주신 줄로 믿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교육 전도사로 시무하던 한 교회, 지금은 장로님과 부인 권사님과 통화를 한참을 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 청빙한다고 그러더라고. 그 권사님은 청년 시절에 제가 25살쯤에 그 교회에서 교육 전도사를 했으니 저보다 아래니까 아마 한 22살, 3살쯤 되었을 것입니다.
그 나이에 성가대에서 또 교회학교 교사로서 또 주일 오후에는 찬양단 기타를 들고 인도하면서 청년부 회장으로 임원으로 수많은 일을 맡아 헌신을 했습니다. 한 번은 주일 오후에 보니 그 자매가 구석에 앉아 울고 있더라고. 십자가가 너무 무거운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참 마음이 짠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자녀에게만 이렇게 힘든 십자가를 주십니까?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학교 선생님으로 그 교회 장로님 아내가 되어서 교회를 기쁘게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그 교회 여자 장로님이 세워진다면 분명히 1번이 될 것입니다. 그 어린 자매 둘이 외지에 나와 그렇게 교회를 섬겼는데 그 동생은 목사님 사모님이 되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 주시지 않습니다. 눈물로 그것을 감당할 때 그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으로 우리 주님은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고 하셨을 때 우리는 십자가라고 하는 말을 별 감정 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제자들에게, 무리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고 할 때 그것은 섬뜩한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는 고통의 죽음의 상징입니다. 가장 무서운 형벌입니다. 너희에게도 다 십자가가 있다고 하시는 이 말씀은 제자들이나 듣는 무리에게 충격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를, 여러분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기쁘고 감사하게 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를 정말 사랑하면 가정을 위해 힘든 일 하는 것 지겹지 않습니다. 아내를 위하여 힘든 노동 현장에도 들어가고 외국에도 나가서 일하면서도 그것을 기쁨으로 견딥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 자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사랑하면 어떤 어려움도 견뎌냅니다. 정말 사랑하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즐거워합니다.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위해 지는 십자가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아요. 그 십자가가 아무리 무거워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사실은 내일을, 즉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내가 졌을 때 그 십자가를 통하여 나에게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24절 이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위하여, 자기 유익을 위하여, 자기 자존심을, 자기 생각을 위하여, 자기의 평안만을 위하여 살려고 하는 것이 자기 목숨을 구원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기 목숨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늘 읽은 교독문에도 왕이 많은 군대로 구원을 받은 자가 없고 용사가 아무리 용맹하여도 자기의 힘으로 구원받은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얻으려 하는 자는 오히려 잃을 것이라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내려놓으면 구원하리라. 내가 구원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내려놓는 자를 주님께서 구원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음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말씀하셨습니다. 알렉산더가 나폴레옹이 천하를 호령하였어도 잠시뿐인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것들입니다. 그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에 처한다면 유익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잠시뿐인 이 땅에 물질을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권세를 위하여, 향락을 위하여 정신없이 삽니다.
여러분, 이 땅에 주신 물질이나 권세 같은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선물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달란트로 맡겨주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질과 권세의 주인이 되어야지 크리스찬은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밭에 감추인 보화나 진주 장수에 비유해 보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을 발견했기에 그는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팔아 그것을 샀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영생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그 영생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힘을 다하여 영원한 보화를 사기 위해 힘쓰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내 십자가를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잊고 있었던 십자가, 피해버린 십자가, 불평하며 진 십자가, 그런 십자가가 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인생에 주신 이 십자가를 기쁨으로 잘 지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매인 그 십자가를 매일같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지고 가는 우리 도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